안구건조증의 최악의 습관이라면 무엇이겠습니까? 안구건조증 최악의 습관. 일단은 잠을 안 자는 겁니다. 잠을 못 자는 거. 잠을 못 자게 되면 청소하고 해독하고 에너지 충전을 못합니다. 우리는 낮 동안에 수많은 몸에 눈에 쓰레기가 쌓입니다. 낮 동안에 또 수많은 독소들이 쌓입니다. 또 낮 동안에 에너지가 방전됩니다. 자는 동안에 청소하고 해독하고 또 충전하는 시간을 갖습니다. 그래서 충분히 잠을 못 자고 또 스트레스를 계속 받습니다. 아침마다 스트레스 받고 또 여러 가지 스트레스를 받는 것은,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혈액 내에 독소가 쌓이고 혈관이 또 좁아지고 혈액순환이 눈 쪽으로 잘 안 되게 됩니다. 또 물을 잘 안 먹는 겁니다. 눈이 건조하려면 보습이 돼야 되는데 이 환경적으로 너무 건조하거나 또 내 몸이 너무 건조하면 몸만 건조한 게 아니라 눈도 건조해집니다. 그래서 따뜻한 물을 한 모금씩 마시는 습관. 특히 일반 물보다는 안구건조에는 국화차라든가 오미자차라든가 또 구기자차라든가, 노안이 경하면 구기자차, 또 기운이 너무 없고 그러면 오미자차, 또 눈에 염증이 잘 생기고 눈이 부신다든가 그럴 때는 국화차를, 또 눈이 충혈 잘 된다든가 그러면 결명자차를 같이 먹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. 눈사랑하는 기쁨과 빛의 에너지로 세상을 비춥니다.